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번 주에 나올 보상들이나 아니면 여러가지 이벤트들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부터 드디어 3억 5천만 골 보상이 들어옵니다. 보시면은 제가 보상 목록을 일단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게 보상 목록들인데, 5천만 골은 에이전트 블랙볼 1개, 1억 득점은 에이전트 3개, 블랙볼 3개, 1억 5천만 골은 계약 티켓 35장, 2억 득점골은 4성 특수 트레이너 35장, 2억 5천만 골은 코인 350개, 3억 5천만 골은 이제 레전드 뽑기권을 한 장 주는 건데, 일단은 저희가 3억 5천만 골까지 전부 다 넣었고 3억 5천만 골을 넘어가지고 5골까지 넣었다고 어제 공지가 떴습니다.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이제 여기 있는 보상들을 이번 주 목요일날 점검이 끝이 나고 전부 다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5골을 넘은 기념으로 이제 레전드 뽑기권 2개를 더 준다고 합니다. 총 3개죠. 이제 이번 주 목요일은 레전드 뽑기권 3개를 얻을 수가 있어요. 보시면은 일본어로 나와 있는데, 일단은 모바일 포함해가지고 레전드 뽑기권 3개 이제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코나미가 진짜 후하게 보상을 준 셈인데, 저도 정말 기대가 되고, 저의 지금 제 부계정까지 있으니까 저는 총 6번을 깔 수가 있는 거죠. 어쨌든 3억 5천만 골 이벤트 보상은 이번 주 목요일 점검이 끝이 나고 이제 레전드 뽑기권 3개 포함해가지고 이제 준다는 것만 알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메시 스탠다드를 이미 저희가 받았죠. 받았는데 메시 스탠다드를 포함해가지고 이제 바르셀로나 유니폼을 공짜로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이번 주 목요일 날 줄 것으로 예상되는데, 아마 점검이 끝이 나고 바르셀로나 유니폼을 저희가 얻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번 주 목요일은 첼시 아이코닉이 나옵니다. 아마 선수는 램파드하고 체일 거예요. 일단 그 두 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간단하게 보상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봤는데, 레전드 포켓몬 3개, 그리고 코인 350개, 그리고 바르셀로나 유니폼, 블랙볼 4개, 진짜 엄청 후하죠. 이번 주 목요일은 되게 보상이 가득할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아마 12월 말쯤에 연말 이벤트가 할 수도 있어요. 항상 하는 거니까 연말 이벤트 한다고 하면은 아마 그때도 보상이 어마어마할 테니까 즐거운 12월 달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